시청자 여러분, 지난 일주일간 국제사회에서는 중대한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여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정치, 안보, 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어난 주요 이슈들을 지금부터 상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1. 우크라이나와 미국 간의 희귀 광물 협정 체결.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워싱턴을 방문하여 희귀 광물에 대한 예비 협정을 체결할 것이라고 확인했습니다. 이 협정은 우크라이나가 자국의 광물 자원 수익 일부를 미우크라이나 공동기금에 제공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러시아의 침략에 대응하기 위한 미국의 지원을 확보하려는 우크라이나의 노력의 일환입니다. 2. 이스라엘 마이너스 하마스 휴전 협상 재개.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휴전 협상이 이집트 카이로에서 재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단계의 휴전이 이번 주말 만료될 예정인 가운데 양측은 휴전 연장과 가자 지구의 평화 정착을 위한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가자 마이너스 이집트 국경의 필라델피 회랑에서 철수하지 않겠다고 밝힘에 따라 협상의 난항이 예상됩니다. 3. 북한의 핵대비 태세 지시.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은 전략순항미사일 시험 발사를 감독한 후 핵 공격 능력의 완전한 준비 태세를 지시했습니다. 이는 북한의 방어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수단으로 강조되었으며 최근 한반도 주변의 긴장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4. 파키스탄 마이너스 아프가니스탄 국경 폐쇄로 인한 교역 중단. 파키스탄과 아프가니스탄의 주요 국경인 토르캄이 거의 일주일째 폐쇄되면서 양국 간의 교역과 인적 이동이 심각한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번 폐쇄는 아프가니스탄 측의 국경 초소 건설과 관련된 분쟁에서 비롯되었으며 수천 대의 화물 차량이 양측에서 발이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5. 대만 주변 중국 군사활동 증가. 대만 국방부는 최근 중국의 군사활동이 급증했음을 보고했으나 실탄 사격은 감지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중국의 군사적 움직임은 대만 해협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국제사회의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난 일주일간 전 세계적으로 다양한 이슈들이 발생하며 우리의 삶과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국제 동향에 지속적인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이 영상은 로이터즈 로이터, AP 뉴즈 AP 통신의 보도를 참조하여 제작되었습니다.